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내가 얼마나 풍요를 받아도 괜찮은 사람인지 스스로에게 깊이 느끼게 해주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 일차 확언을 시작합니다. 나는 내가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받아들인다. 따라 해보세요. 나는 내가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내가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더 이상 스스로를 시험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고생하지 않아도, 더 이상 증명하지 않아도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사람이기에 더 큰 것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풍요를 얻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흐르게 하는 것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나는 그 흐름 안에 편안하게 나를 맡깁니다. 나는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즐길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나의 시간, 공간, 재정, 관계에서 충분히 편안함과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받는 것이 미안하지 않고, 받는 것이 창피하지 않고, 받는 것이 나의 존재에 당연하게 어울린다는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오늘도 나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고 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선언을 온전히 느끼며 따라 해보세요. 나는 내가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내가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내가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받아들인다. 풍요는 나와 어울리는 에너지입니다. 오늘도 그 에너지를 기쁘게 받아들이세요.